저는 그동안 이 소니 티엑스 육육공을 메인으로 사용해 왔는데요. 작고 간편해서 정말 좋았는데 아무래도 방음이 완벽하지 않은 제 방에서는 선풍기 소리, 에어컨 소리, 컴퓨터 팬 소음까지 너무 적나라하게 녹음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편집 과정에서 보정이 필요했어요. 그게 은근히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제 채널의 녹음 품질을 책임질 새 장비를 하나 들였습니다. 바로 마타 스튜디오 C 삼백인데 이 제품은 저처럼 홈 레코딩이 완벽하지 않은 유튜버나 스트리머 입문자분들을 위해 설계된 가성비 다이나믹 마이크인데요. 칠만 원대라는 가격에도 불구하고 삼십만 원대 유명 마이크와 견줄만한 퀄리티를 제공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과연 소문만큼 성능을 보여주는지 오늘 C 삼백의 모든 것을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C 삼백의 가장 큰 특징은 다이나믹 마이크란 점이에요. 보통 스튜디오 녹음용으로 많이 쓰이는 아주 민감한 콘덴서 마이크와는 달리 다이나믹 마이크는 내구성이 좋고 주변 소음에 덜 민감합니다. 그래서 방음 처리가 완벽하지 않은 일반 가정집 같은 환경에서 사용하기에 아주 적합해요. 여기에 단일 지향성 특성이 더해졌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마이크 정면에서 오는 소리는 집중적으로 받고 측면이나 후면에서 오는 소음은 효과적으로 억제한다는 뜻이에요. 덕분에 지금 들으시는 것처럼 PC 작동 소리나 생활소음 같은 배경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내 목소리만 깔끔하게 녹음이 되는 거죠. 다만 이 특성을 최대로 활용하려면 마이크와 입 사이의 거리를 십오 센티미터 안쪽으로 가깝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C 삼백이 가성비 깡패로 불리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하이브리드 연결을 지원하기 때문이에요. 마이크 하단을 보시면 두 단자가 보입니다. 첫 번째는 XLR 단자라고 오디오 인터페이스나 믹서 같은 전문 장비에 연결할 때 사용하는 거죠. 두 번째는 USB C 타입 단자예요. 이게 정말 편리한데요. 별다른 장비 없이 그냥 피씨나 노트북에 케이블로 연결하면 바로 작동합니다. 윈도우, 맥 모두 지원하고요. 심지어 아이패드 같은 모바일 기기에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삼 점 오 밀리미터 헤드폰 단자가 있어서 녹음 중에 내 목소리를 delay 없이 실시간으로 바로 확인 가능해요. 디자인을 보면 전체가 메탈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서 내구성도 아주 뛰어나고 무광 블랙 색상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무게는 삼백 그램 정도로 적당한 묵직함이 느껴지고요. 마이크 전면에는 gain 조절 노브가 있어요. 마이크로 들어오는 소리 크기를 직관적으로 조절할 수 있죠. 이 노브의 가장 편리한 점은 그냥 가볍게 클릭하는 것만으로 음소거 기능을 켜고 끌 수 있다는 거예요. 음소거가 되면 엘이디 램프가 붉은색으로 바뀌어서 방송 중에도 상태를 바로 알 수 있어요. 마타 스튜디오 C 삼백은 일반 가정환경의 소음을 효과적으로 억제하는 다이나믹 마이크이면서 초보자를 위한 USB 연결과 전문가를 위한 XLR 연결을 모두 지원하고 스탠드와 케이블 이 종까지 모두 포함된 올인원 패키지인데도 가격은 칠만 원대입니다. 기존 콘덴서 마이크의 잡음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던 유튜버나 스트리머 분들에게는 정말 강력하게 추천할 수 있는 가성비 종결템이 아닐까 싶어요.